축구 좋아하세요?
오늘은 전북현대모터스FC가 전주성에서 2023 시즌 첫 홈경기를 치르는 날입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연우를 위해 실제 선수들의 경기를 보여주고자 엄마가 준비했는데요. 사실 엄마 아빠도 월드컵 말고는 축구에 관심이 없었는데 직접 경기장에 와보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축구에는 관심이 없어서 조규성 선수만 알겠더라고요. 양팀 응원단의 열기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경기하는 선수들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질문하는 연우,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이 신기합니다. 전반 10분 조규성 선수의 페널티킥 성공으로 1점 앞서가지만 후반 10분 수원 삼성의 역습으로 동점 상황, 동점됐다고 눈물 글썽이며 열심히 응원해보지만 경기는 1대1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못내 아쉬워하는 연우를 위해 다음 경기도 보러 오기로 약속합니다.